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다. 사실은 이것이 성경 전체의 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나 사이에 끼어드는 것이 있습니다. 우상입니다. 우리 안에는 기회만 있으면 하나님과 나 사이에 무언가를 집어넣으려고 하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불안하고 염려가 되어서 보험을 들어두려고 하는 것들입니다. 여차하면 피해갈 구멍을 마련하죠. 우상숭배라는 단어를 들으면 현대인들은 목상 앞에 절하는 원시인의 모습을 떠올립니다. 그러나 21세기를 사는 신앙인들은 십계명이 주어질 당시의 우상숭배 모습에서 상당히 탈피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전의 신들은 주로 흙이나 나무 혹은 돌이나 쇠로 형상을 만들어서 섬겼지만 21세기의 신들은 많은 경우 정신적 우상들로 우리 마음에 자리합니다. 이렇게 마음 안에 자리한 우상은 쉽게 눈에 띄지도 않고 쉽게 처리하기도 어렵습니다. 자신의 욕망을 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건강도 우상이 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갑니다. 생계를 위해서나 세상 즐거움을 위해서는 몸을 아끼지 않고 사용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봉사하는 데에는 건강을 늘 핑계거리로 삼는다면 그것은 건강이 우상숭배로 전락해 있음을 암시하죠. 그런데 예수께서 가장 예의주시한 우상이 있다면 그것은 맘몬, 즉 돈입니다. 지금 우리는 신자유주의 시장 질서가 세계를 지배하는 시대를 살아갑니다. 이 시대의 신은 정말 돈입니다. 중심을 잘 잡아야 할 교회조차도 번영의 복음을 가르쳐서 사람들의 영적 방향 감각을 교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우상은 파괴력이 있고 지배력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중에서 가장 큰 파괴력과 지배력을 가진 우상의 형태가 재물이라고 보신 겁니다. 돈은 얼마든지 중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갈망해도 만족이 없고 결국 무슨 짓이든 하게 만듭니다. 재물이라는 우상은 부모 자식 사이도 한순간에 갈라놓습니다. 형제 사이도 철천지 원수가 되게 합니다. 사회 계층 간의 불평등과 갈등을 만들기도 합니다. 돈이면 다 된다는 생각은 급기야 나라 간 전쟁도 일으킵니다. 이처럼 돈이 우상화될 때 인간성은 심각하게 황폐화되죠. 이것들 외에도 다양한 형태의 우상들이 존재합니다. 오늘날 아프로디테 여신의 동상 앞에 무릎 꿇는 여성은 없지만 많은 여성들이 외모와 몸매에 과도하게 집착합니다. 그래서 우울증과 각종 섭식장애에 시달리기도 하죠. 어떤 신학자는 현대인들에게는 출세가 우상이라고 말합니다. 지적 우상도 있지요. 이데올로기입니다. 인터넷도 자동차도 심지어 종교조차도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칼빈은 인간의 마음은 우상 공장이라고 말한 겁니다.
오늘 우리가 섬기는 신들의 목록은 옛 사람들이 섬기던 신들의 목록보다 훨씬 더 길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우상은 밑도 끝도 없이 공약을 남발하던 이번 대통령 선거에 나왔던 모든 후보들과 같습니다. 투표에 참여한 연수만큼 우리는 속아봤습니다. 지키지도 않거니와 지킬 능력도 없다는 것 우리는 다 압니다. 뿐만 아니라 우상은 홈쇼핑 광고처럼 언제나 줄 수 있는 것보다 더 큰 것을 줄 것처럼 약속합니다. 홈쇼핑을 통해서 구입한 제품을 받아보는 순간 실망하듯이 우상은 언제나 우리를 실망시킵니다. 하지만 우상이 주는 중독성이 마수에 걸려들면 삶이 망가지는 것 시간 문제입니다. 난 마수에서 벗어날 수 있어. 쉽지 않습니다. 오늘만 마시고 나 술 끊을 거야 라고 말하는 알코올 중독자의 호언장담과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거듭 강조합니다. 대개 우상숭배라고 하면 하나님 자리에 대신해서 놓은 그 무엇 혹은 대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나 외라는 말은 하나님과 나란히 혹은 하나님 곁에라는 뜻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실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1계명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들은 지금까지 유목생활을 했습니다. 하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유목생활이 아니라 이제 농경생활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라이프 스타일이 완전히 뒤바뀌는 겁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살고 있던 원주민들은 비를 관장하는 바알이라는 농경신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농사를 지을 때 비의 역할은 절대적입니다. 아무리 농사를 열심히 지어도 적절한 때에 비가 오지 않으면 그의 농사는 실패합니다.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심각한 딜레마에 빠집니다. 그들이 섬기는 하나님은 유목생활에 적합한 신이었지 농경에 적합한 신은 아니라고 본 겁니다. 어쩔 수 없이 그들은 현실과 손을 잡고 가나안의 토속신앙을 받아들입니다. 기존의 여호와 신앙을 버리지 않은 채 새로운 농경신 바알을 받아들여서 양쪽을 섬기는 묘수를 둔 거죠. 이것을 종교 혼합주의라고 부릅니다. 겉으로 보기에 종교 혼합주의는 상당히 합리적으로 또 이성적으로 보입니다. 여호와는 계속 섬기면서 바알에게도 예의를 다하는 겁니다. 좋은 게 좋은 것 아닙니까? 근데 사실은 하나님 외에 바알만 섬긴 것도 아닙니다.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아세라도 섬깁니다. 뒤에는 밀곰, 몰록, 그모스도 섬기게 됩니다. 처음이 어렵지 물꼬만 트이면은 이젠 일도 아니죠. 이런 꼼수를 하나님께서 미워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신을 섬긴 것 아닙니다. 나란히 섬긴 겁니다. 이 말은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하나님과 나란히 해서 얼마든지 우상을 숭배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실제 우리의 우상숭배 형태는 대부분 이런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이 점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늘 깨어 있어야 할 이유입니다. 여러분, 우상숭배는 많은 죄 가운데 하나가 아닙니다. 다른 모든 죄를 낳는 근본적인 죄입니다. 그렇지만 현대판 우상들은 A와 B의 장점을 합쳐놓으면 더 좋은 C가 나온다고 다다익선이라고 외칩니다. 상식적으로도 그렇게 보이죠. 하나님은 신들의 조직도에서 제일 윗자리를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신들과 경쟁에서 가장 높은 자리를 차지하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유일한 자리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1계명은 한 분 하나님을 믿고 예배하는 일에 있어서 중간지대는 없다고 잘라 말합니다. 그러니 노선 분명히 밝히라는 것이고, 만약 저와 여러분이 마음을 주고 있는 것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그 어떤 대상물이나 피조물이라면 속히 마음 정리를 하라는 도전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도전합니다. 기쁨은 오직 주님에게서 찾아라. 주께서 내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신다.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하나님만을 기뻐하며 하나님만을 예배의 대상으로 삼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